난 요루야. 난 요루가 맞아. 난 요루야. 난 요루의 신이야. 나 요루 존나 잘해. 카피. Nice.
Fake 아니구나.
A main on. 어씨, 뭐야. 아, 씨.
가줄게, 가는 중. Nice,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
아!
승훈이야. 빨리 들어갔어야 될 것 같은데, 자리.
One enemy remaining.
소발로, 가라가.
존나 좋습니다.
Nice!
오. 요, 바이스님 살아났네.
One enemy remaining.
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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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야.
C main.
D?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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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One enemy remaining.
야, 나 도와줬잖아, 임마. 형이나 갑자기. 깨꼬리 누나 빨리 데려와.
갑자기 꾀꼬리 누나들이야. One more C main. Flash, 1, 2, 3.
One enemy remaining.
예? 아, 이 사람은 키를 날로 보고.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Last round in the half. One enemy remaining.
뭔, 씨. 게임이.
깜짝이야. 어, 미친놈!
어씨! 왜 나지?
위험한데? 들어가는 거?
응, 들어가.
잡았다. 하하, 뻔하지, 새끼야.
그렇지. 뻔하지.
Last player standing.
야, 삐다, 시달려, 시달려야 돼. 아이고.
아, 내가 해줄게. 이기면 얼마?
너 총 플래시 있네?
이기면 얼마?
너 이거 이기면, 야, 상금 20만원 그냥 바로 보낸다.
씨.
병신 새끼인가 봐, 씨.
<laughs>
아, wow. 그냥 회전초밥 바로 머리 뜯어나가는 거 뭐임?
Attackers win.
아, 후반에 말렸는데 맛있게 먹었다.
우와이. 테리콩.
버스 잘 탔어요.
음아, 음아.
님이요.
<laughs> 아니, 이 사람 272점은 뭐야?
Wow, 전체 1등. 내 Q가
와, 이걸 이겨? 너 진짜 존나 잘한다.
fake하고 여기 저거 되냐?
응, 그런 거 같은데. 122긴 해.
에이에이에이.
ジョイル。
Nice, 좋았다, 쟤나.
ジョイだけ C。
One enemy remaining.
Nice.
너무 좋은데?
階段抜けた階
그 패스했어, 패스했어. 계단으로.
아, 뭔가 돼?
아니야, 바이스야. 내가 없어.
어머어머.
Last player standing.
맞아.
One enemy remaining. Spike down. Defender spawn.
얘 풀피야. 저기 있다.
이거 해설 아니라고?
이거 C 같다. 어, 와.
10 seconds left. Spike planted.
나이스 여기로 오긴 해.
음.
와, 맞췄는데.
와.
와, sorry.
Okay.
이거 좀 빡세다, 그지?
가야 될 것 같은데?
사람이 너무. 아, 씨, 또 내려오면 내가 죽어?
Spike down A. One enemy remaining.
Nice. 아, 나 캐레스, 나 캐레스, 나 캐레스.
맛있게 먹었는데.
그냥 존나 잘 쏜 거지, 뭐, 맛있도 내 이름을 폄하하지, 이 자식.
아주 그냥 내가 그 엉덩이 흔드는 거 그냥 맛있게 먹었는데.
<laughs> 내가 앞에 나갔는데, 씨.
<laughs>
오늘 많이 이기네.
다 이 버스 기사가 있기 때문에 안정감 있잖아, 임마.
아, 그러네. 어. 되는, 안 되는 라운드 계속 이겨주면 되잖아.
그럼 와, 이 새끼 점수 꼬라지 보소 그냥.
아, 나는 먼저 벌렸어.
차려, 차려, 차려.
나 먼저 벌렸어. 나 먼저 벌렸어. 나 먼저 벌렸어. 나 먼저 벌렸어.
엉덩이 대.
나 먼저 벌렸어, 난. 아, Z 밑으로 다 똑같아.
예.
어?
개웃기네.
Z 밑으로 다 똑같아, 이 자식아.
아.